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떡해.
족같은 날.
너무 사랑했던 나를
아왜 이렇게 킹받지?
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날 이제는 놓아줘. 보이지 않아 내 안에 숨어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아파와.
스피커가 고장났나? 무음일 때 소리가 끊기네.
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. 자, 뭘까요? 비전의 갑옷은 뭐 하는 걸까요? 자, 나오려무나? 뭐야, 또 얘는. 얘 아까 그 옥상에 있던 애 아닌가? <laughs> 아, 개귀엽다. 미쳤다.
태권도장 다니는 잼민이 같아요.
가지고 놀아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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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요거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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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가서 놀아.
애니와 티버드드.
<laughs>
잼민이 멋진 어른이 되었구나.
잼민이가 좋아했던 이 깃털이야. 잼민아. <laughs> 재밌지 잼민아. 이 하루비도 재밌단다. 아이고 우리 잼민이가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.
선바 죽었어. 물음표.
이제 진짜 완전 커졌죠 이제? 다른 애들에 비해. 일로와 일로와. 먹고 먹히는. 이게 왜 안 들어가냐? 야, 이거 왜 안 들어가냐 이거? 이상하다.
그래, 일로와.
아, 엉덩이 좀 그만 깨무세요.
<laughs> 보이지도 않아. 근정아! 내 말 들려? 이거 고요 속의 외침이잖아. 근정이! 물대포 공격! 불 공격은 없는데? 불 공격은 없는데요? 물대포 공격! 불 없어요! 불 없는데! <laughs> 물대포! 아! 물대포! 발사! 푸르르푸. 버스차면 죽진 않겠지? 죽나 이거? 설마 효과가 굉장한 기술인가? 죽을 것 같다. <laughs> 아, 프린 폭발시켜버렸다. 프린. 난 살 수 없어 그렇게.
저거 해봤는데 현타 싸보져요. 10분 동안 호룰거리고 웃게 됨.
10분 동안 웃게 된다고요? 그 현타가 아니라 행복한 거 아니에요?
저거 맛있어요.
<laughs> 10분 동안 웃으면?
추파추스 딸기 바닐라 맛.
추파춥스 딸기 바닐라 맛이 그거 맛있는데. 뭔 약간 밀크 딸기 맛이구나. 바델레님 감사합니다. 뭐 먹어보신 분들이 많네.
깨짝.
녹여 먹는 거예요? 입에 넣고 음미를 해야 돼? 오케이.
입에 물고 와랄랄라 해야 합니다.
그렇게 먹는 거 아니잖아요.
흰 부분의 반응. 호룰거리면서 웃게 된다니까요. 현타 싸보즘.
I'll have a tight schedule to follow, but my watch stopped working all.
자, 뭐 시계까지 고쳐달래요. 줘봐, 줘봐. 아니, 이것도 깼네. 아, <laughs> 술 먹고 땅 쳤네. 이러면 이렇게 부서지거든요? 시계가 깨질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. 술 먹고 바닥을 이렇게 막 열심히 치면은 그러면 시계가 깨집니다. 저는 옛날에 시계를 차고 다녔었는데 이게 그냥 쏙 빠지고 요 틀만 남은 적이 있었어요. <laughs> 경험담입니다. 아, 이거 술 먹고.
20대 단골 멘트 안 취할 거면 술을 왜 먹냐.
맞아요. 저거 진짜 내 마인드였어.
키키으.
그러니까 20살 때는 취하고 막 그래도 얼굴이 되게 앳돼 보이고 그러면은 그렇게 진상 같지 않아 보여요.
와, 큰일 났다. 영어 나온다.
이게 신기해. 이게 나이 버프가 있는 거지. 20살 때는 이제 막 진짜 막 취해가지고 막 이러고 막 진상을 부리고 있어도 그냥 딱 얼굴 봤는데 엄청 앳돼.
잘생겼다.
20살이야. 그러면은 에이, 저 나이 땐 그럴 수 있지. 이렇게 다들 이렇게 봐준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나이가 <laughs> 점점 들어가면서 앞자리가 바뀌었어.
아까 내가 술 그만 마시라 했지 에어요.
앞자리 바뀌었는데도 막 진상을 부리면 사람들이 이게 오만상을 쓰면서 아우 저 인간은 그냥 아우 나이 저 나이 먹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아우 진짜 아우 진상 진상 개진상 아우 이러기 때문에 구멍난 곳은 고쳤지만 큰나무 할아버지는 아직 기운이 없으신 것 같아요.
그라가스 좀 써주세요.
자, 생명의 씨앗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큰나무 형아가 되는 거죠? 큰나무 형, 삼다수바 만들어주세요. 좀 어떠세요? <laughs> 갑자기? 몸에 힘이 불끈불끈 늠름하고 멋졌던
아지대요.
아! <laughs> 와, 큰나무 형아 진짜 크다.
뭐야, 발리우드였어. 스탠딩 코미디만이 안 돼.
<laughs> 어서와요 마리오.
선바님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와, 종이도 금박지야. 저 금도. 피치다. 피치 근데 뭔가 좀 느낌이 다른데? 종이 접기로 된 피치인데?
선바님 단 마리오 물결표 물결표 혹합.
여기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. 뭔가 느낌이 이상해. 마리오는 그림 그린 걸 자른 건데 쟤는 완전 종이 접기예요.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으면.
공연 전 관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식물 반입하거나 플래시를 사용한 촬영 및 무대 위에서 메뉴 화면을 켜는 등의 행위는 다른 관객분들에게 방해가 되므로 금지해요. 그럼 오늘의 스페셜 쇼 느긋하게 즐겨주세요.
저기요, 무슨 일이야? 아, 이 키노피오 숨어 있었구나. 아, 마리오씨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 와, 여기 100% 구출했다. 감사해. 아, 죽었다. 재밌게 된다. 하지만 난 돈이 너무 많았어. 돈이 이렇게 많다니. 김선우 제때제때 집을 가지 않고 돈을 이렇게 쌓아두다니. 넌 실격이야. 김선우 이 롤 개 못하는 녀석. 아, 화내면 안 돼. 다른 사람한테 관대해진 대신 나한테 엄격해졌다. 아, 하지만 이건 사실이야. 김선우 이 롤 개 못하는 녀석. 더 잘해야 돼, 김선우. 이기기 위해서는 엄청난 능력이 필요한 것이야. 한 판을 이기기 위해 목숨을 걸어라.
롤이 장난이야! 롤은 장난이 아니야. 먹어야 돼. 먹었니? 못 먹었어. 괜찮아. 기대 안 했어.